그럼 다시 만들어야 되겠네요. 다시 만들게요.
효우님은 엄청 아니에요.
다시 만들게요. <laughs> 지금 많이 하진 않아가지고 다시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예전에 이거 재밌다고 막 사람들이 그러긴 하던데.
이게 아마 동숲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저는, 저는 효우님 글로벌로 할게요.
안 비슷해요.
글로벌.
두 번째 거요?
안 비슷한데 아기자기해서 좋아요.
효우님 두 번째 게 아니라 글로벌.
두 번째 거.
서버가 글로벌이에요.
아, 시스템 오류, 시스템 오류가 났는데요?
음.
이게 왜 안 되죠?
게임 시작. 음.
그럴 때는 화면 공유. 안 될 때는 화면 공유다.
게임을 잠깐만요. 종료하고 다시 해야.
서버 변경.
왜 오류가 났죠? 잠깐만요. 게임이 아직 획득하지 않았다고요? 아, 설마.
오, 영상 이쁘다.
어, 설치되어 있는데? 음, 무결성 설정. 제거.
어, 이쁘다.
아,
동숲인데 더, 더 뭐랄까 좀 더, 좀 더 이쁜 모습의 동숲이라고 해야 되나?
음. 아,
음. 아, 러브님도 해봤어요? 역해 겁나 이쁘게 꾸며야지.
아, 이미 사이트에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 뭐 인터넷이 안 되나요? 잠깐만요. 이거 왜 안 되죠?
에이, 설마 디코가 됐는데 인터넷 <laughs> 안 된다는.
오늘 왜 이러죠? 정신 차리세요. 사이트에 연결할 수가 없다는데요.
다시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나갔다가 다시. <clears throat>
네트워크 진단을 하라고요? 그러면 인터넷이 안 되나? 연결되었습니다. 못합니다.
아, 이쁘다. 영상 이쁘다.
아, 연결이 안 되네요. 인터넷이.
이곳에 와줘서 고마워요. 어, 드디어. 전 중요하지 않은 별이에요. 당신의 모습이 더 중요하죠.
저는 완벽한 미모를 가졌어요. <laughs> 재밌네요. 하지만 <laughs> 당신의 성격도 외모와 비슷한가요?
왜 안 돼요?
키워드는 다정함과 섬세함이에요.
근데 이 직업 가진 어른들이 그 사람들이랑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난 별로예요.
네. 아, 이쁘다. 음, 요렇게 하자. 머리카락은요. 음, 이건 너무 무, 무, 모던하고. 음, 양갈래로 하자.
교수를 변경하라고요? 이게 왜 자꾸 오류가 나죠?
요렇게 할까? 눈썹은 요렇게 할까?
아, 같이 하려고 하는데 안 되네요.
아하.
인터넷이 문제인가 봐요. 아, 뭐가 안 되는데, 자꾸.
눈은 왕큰 눈으로. 음, 요렇게, 요렇게 하자. 음, 요거, 요거, 요거 이쁘다. 음.
네트워크 진단 프로그램을 실행하라고요? 인터넷 잘 되어 있는데?
아, 옷. 옷은, 어. 옷은 겁나 발랄하게 후드티에 슬리퍼 신자. 아, 너무 이쁜데? 마을에서 생활할 준비 되셨나요? 준비됐습니다.
아이, 왜 그러는 거야?
효우님, 그럴 때는 컴퓨터를 한번 껐다 켜고 다시 오시죠.
네, 한번 다시, 다시 갔다 올게요.
예.
그래도 안 되면 그렇게 잘 해놨죠. 그 인터넷 그거 연결하는 그 기계를 아예 껐다가 다시 키는 거.
좋습니다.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죠.
그래도, 될 거- 예, 그것도 그런 것 같아요. 껐다 다시 켜볼게요.
그러면 왜 그래도 안 되면은 이제 혼나야지. 애를 버는 거지. 기계 맛 좀 봐라 하고 이게 한 방 때리는 거지. 이제.
바로 이제 인터넷 회사 전화하시고.
응.
음,
아니 이거 잘 되다가 왜 안 돼요 하면서 막 따져야지 이제.
음.
이제 진상 되는 거야.
네네, 고객님, 어떻게 전화 도와드릴까요?
그때부터.
네, 갓효원이에요.
아,
아, 예, 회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laughs>
<laughs> 니네 서비스 제대로 안 해?
아, 이런 식으로 좌측 슬라이드를 이용하면 캐릭터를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점프, 점프. 더 길게 누르면 아, 높이 올라가고. 오! 여러분들 이 뜻은 무엇입니까? 가상 키보드를 만져라 라는 뜻이죠.
좋아요.
그러면은 D-pad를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가 놓고, 그리고 탭 스팟이라는 거를 갖다 놓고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저장. 아, 이게, 이게 꽤 크다잉? 요, 요 정도면 되겠지? 요 정도면? 스페이스바. 오케이, 됐다. 기가 막히다, 여러분들. 그리고 나쁘지 않습니다, 조작이. 음, 음. 말풍선을 터치해서 어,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음. 특별한 기운이 느껴져요.
화면 돌리는 건 어떻게 해요, 근데?
화면 돌리는 거는 아무데나 마우스 누르고요. 이렇게 돌리면 돼요.
음.
음. 바하, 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의 인사예요. 바하. 아직 이름을 여쭤보지 않았군요. 아, 이름을 지어보세요. 오케이.
오하로 진짜. 과하면 오하.
<laughs> 어, 오마모리 티비, 와, 멋져요. 정식으로 걱정하지 마세요. 별정령이, 아, 오케이, 오케이. 초기 집을 선택하세요. 아, 아, 아. 저는 조금 밝은 집으로 요걸로 하고 싶습니다. 음. 마을 입주 초대장 서명하기. 오케이. 어, 되게, 되게 이쁘다. 저, 저, 저만의 이제 집을 만들어 주셨어요. 그러면은 핸드폰을 열어서 우편함, 수령.
테스트 보상. 음. 오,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은 나 이제 가도 되죠? 음. 마을에 정착하기. 집을 축하하고 가구가 조금 배, 배치되어 있는데 건축부서에서 선물로 준비한 거란다. 상자 안에 제작대와 기본 재료들이 들어있지. 아, 조림목 하나를 제작서. 아야, 그 동숲이랑 똑같은 얘기. 음.
먹었어? 음. 고마워.
제작대.
나 먼저.
어, 그냥 마우스로 하면 되는구나. 동숲이랑 똑같네. 동숲이랑 똑같아요. 동숲이랑 똑같아. 음. 태블릿으로 각 가구지를 바꿔보자.
아, 죄송해요.
아, 잠옷으로 갈아입어요? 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맛있는 거 먹고 있으면은 같이 먹기. <laughs>
이렇게 해서 딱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음, 문 닫고.
뭐야?
음. 자, 이제 두 분들 가요. 어, 왜 내 집 앞에 계속 있어? 음.
저 친구들 계속 있어요.
음. 제작권 몇 권. 덤불나무 돌들. 곡괭이를 지니면은, 오케이. 아이템 획득하기. 관목까지 여섯 개. 오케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그죠?
와, 여러분들 이러면은 이거 그, 이거 그거겠다. 음. 아, 캐릭터 너무 귀엽다고요? 어. 아, 이거 너무, 너무, 너무 이쁜데요? 음.
아,
완벽하지도 않으면서 살짝 뭔가 억울한 저의 캐릭터. 어, 역시 겁나 귀엽죠? <laughs> 도구함 열기. 아, 곡괭이를. 어. 오, 수집. 아, 이런 식으로. 아, 근데 확실히 이제 그래픽이 있다. 그 컴퓨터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모, 음, 모바일로 하니까는 확실히 느리네.
나는 멀미 생길 것 같아서 못하겠어요.
음. 미미님은 이거, 이거 백 퍼센트, 백 퍼센트 <laughs> 멀미, 백 퍼센트 멀미.
아,
음,
나는 동숲이라서 멀미
아, 저는 같이 못할 것 같아요.
음,
그러는 거지.
같이 못해요. 연결이 안 돼요.
음. 그러면 조금, 어, 조금 기다려봐요.
사이트 연결할 수가 없대.
지금 사람이 많이 몰려서 그럴 수도 있어요, 효원이.
네트워크 진, 진단 프로그램을 왜 자꾸 틀으라는 거지? 잠깐만요. 껐다가 다시 들.
곡괭이? 아, 이- 이걸로, 이걸로 이걸 다, 하- 곡괭이로 하나로 다 하는 거야? 오, 도구가 많이 필요 없구나.
만능 도끼.
그냥 하나로 다 하는 거예요. 음. 아, 이, 이거는 편안하네. 머리 잘 쓰, 잘 쓰셨네. 아, 이거 혹시 스팀에도 있나요, 이거? 두근두근?
팀이요? 찾아봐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 저, 이거, 이거가, 이게 게임 이름이 어떻게 됐더라, 이게?
도키도키 게임.
두근두근 문예부 그거 아닙니다. <laughs>
아, 아.
가만히 있어보자.
그건 줄.
하게 되면은 그 헬로키티 그거를 하고 싶었어요. 그거는, 그거는 세일을 안 해요.
어, 있어요. 두근두근 타운 심, 스팀에.
아, 그 영어로는
하트 피아. 하트오피아.
하토, 하토피아. 아,
하트오피아.
하토피아. 아, coming soon. 스팀에는 그냥 coming soon이라고 돼 있네요. 이거 베타로 다운로드 받아볼 수 있으면 스팀에서 받아보면 제일 편한데.
그래서 한국어로 그냥 타운 쳐가지고 그냥, 음, 했어요.
그게 훨씬 낫죠. 음. 제작대에서 이미 가구 두 개 만들기.
중요한 건 내 취향이 아닌 걸로. 난 여, 여전히 동숲이야.
아, 전 안 하는 걸로 동습을 하겠습니다. 안 돼요, 오늘 연결이.
사람이 많은가 봐요.
네, 많은 건가 봐요. 어, 안 돼요. 지금 파일도 다 날라가가지고 새로 다운받아야 돼요. 근데 다운 자체가 안 돼요, 지금.
형우님도 그러면 그냥 그 거기서 해요. 모바일에서.
지금 피씨로 하시나, 다들?
어? 내가 문 닫아놓고 나왔는데 누가 문 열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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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서버가 멀티 서버인 걸로 알아서 다 들어갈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안 돼.
멀티 그거 있을걸요? 열어주시는 그거 코드 있을 건데.
어, 되게, 되게 귀엽다.
중요한 건 그래도 집에 있는 거는 못 가져가요.
아, 그냥 딸깍 열고 들어와서 내 거 구경하고 그냥 갈 수 있는 그거군요.
예, 예, 못 가져가요. 예, 못 가져가요. 음, 예.
<laughs>
응, 응, 응.
구경은 되는데 가져가는 건 안 되고요.
그래서 집 밖에 있는 거는 뭐 만약에 내가 탈 것을 밖에 놔뒀으면 그 탈 것을 가져갈 수 있어요. 탈, 타고 가져갈 수 있어요.
오, 어, 잠깐만. 그, 가구 배치하기. 음,
내가 영상을 봤죠.
아, 여기까지 다 했네.
어, 이거 귀엽다 하면서 나도 봤지.
배치. 아, 떴다. 요거는 침대 밑에다가 둘게요.
여기, 여기 놀랍게도 악기도 할 수 있고 자전거도 탈 수 있고,
자전거, 오토바이 다 됩니다.
음, 다 돼요.
스쿠터.
아, 그러면 이거 진짜, 진짜 컴퓨터로 해야 되겠어요.
직업도 고를 수 있고.
모바일로 하기에는 진짜 힘, 힘들겠다.
예, 컴퓨, 예, 컴퓨터로 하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저거.
음,
힘들어요. 컨트롤 하는 게.
음. 이 수리 키트. Oh my god. 수리,
수리키트 계속 달라고 해요. 수리키트 그 밖에 있는 친구가 달라고 해요. 그리고 우선 빨간 색깔 수리키트를 또 줍니다. 우편으로.
타운키퍼 협회. 손목시계 켜기. 타운키퍼 협회. 아, 이 레벨업을,
그러니까 지금
아, 이거, 이거, 살?
할아버지가 너구리고 토끼가 어 그거란 거죠?
그, 콩돌이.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칭호를 설정해야 돼요? 메모. 수리키트.
이게 뭐죠?
타운키퍼 협회.
사용되어 있는데 왜 안 되죠?
어, 칭호를, 칭호를 설정하라는데, 칭호는 어디에서, 아, 프로필!
친구 저기 프로필, 프로필에서 하셔야 돼요.
아, 칭호 수정. 아, 접두사. 불타는
음.
그 친구 있잖아요. 어, 탭키 누르면. 청층, 불타는,
불타는 창의력.
불타는 상이래.
<laughs>
아,
시장쇼 케이스는 없고. 음.
아, 왜 안 되는 거야? 시스템 오류가 왜 나는 거죠? 아,
어, 오케이. 이제 집에서 푹 쉬라고요. 오케이. 그러면은 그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거를 지우고 다시 깔아봅시다.
수리 키트.
대역방.
아, 이렇게 해서 도구가 수리가 되는 거예요. 아, 전화가 왔네? 반가워요. 손쉽게 새 것처럼 만들어 도심 북서쪽으로. 아이템 획득하기. 음. 음, 자자. 음, 아, 게임은 참 예쁘다.
아, 설치가 안 되는 게 안 되는 왜?
아니, 아니야. 좀 더 자자. 아, 네, 너무 이쁘다. 신입타운에 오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수령. 아하, 이, 이 먹을 거를 또 이렇게 주시네.
요즘에 다시 어, 러버님이 옷을 안 보내주기 시작했어요. 다른 게임에 빠지셨나봐.
무슨 게임이에요? 잠깐만요. 뭐 하고 계실까요? 오늘은 없네요.
러브님, 어떻게 된 거죠?
요즘, 러브님 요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우진이 생일로 놀러 가시고 막,
그래서 제가 대신 옷을 보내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러브님, 어떻게 된 거죠?
요즘에 놀러 다니시고 막 이래가지고 안 하시던데.
음. 아이, 예뻐라. 음.
아, 네트워크 문제에도 한번 뭐 설치를 해야 돼요? 아,
어, 근데 우리 둘 너무 가까이 붙어 있는 거 아닌가?
아하, 드라이버가 있군요.
아, 이렇게 해서 타운의 레벨을 이렇게 올려야 돼요. 아.
그 입김만 닿아도 막 그거 하는 뭐 그런 것 같아요. 입김이 너무 세시네.